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일 익산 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새롭게 변경된 익산 시민의 날을 계기로 더욱더 발전된 우리 익산시를 기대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익산 청소년 자치공간 다꿈에서 활동 중인 김성범입니다. 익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청소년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익산 시민의 날을 기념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쁩니다. 앞으로도 저희 청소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익산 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저는 익산에 살고 있는 노혜란입니다. 저는 지금 익산 치매 안심센터에서 일을 합니다. 나이가 들어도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있다는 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 노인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익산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익산 시민의 날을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김노아예요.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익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저는 지금 글로벌 문화관에서 타문화 해설사를 하면서 익산 시민과 함께 다양한 문화를 나누고 있는데요. 이런 어, 개념들이 쌓이면 서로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익산 시민의 날을 계기로 이런 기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새롭게 지정된 익산 시민의 날 축하드립니다. 익산에는 기업들이 많은데요. 이곳에 유능한 인재들이 모여서 더 번창하는 익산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익산시에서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반려동물 간식을 제조하고 있는 파머라운지 대표 도수빈입니다. 네, 익산에서 저는 창업을 결심하게 됐을 때 익산시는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. 이번에 변경된 익산 시민의 날을 기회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같이 창업을 꿈꾸는 많은 청년들이 성공할 수 있는 익산이 되길 바라며 익산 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